안녕하시오. 암탉아, 넌 왜 먹이를 흩혀버리냐? 그냥 주워 먹으면 먹이 허실도 없어서 사료값도 절약되어 좋을 건데. 암탉 알. 인간은 닭 세계를 몰라도 너무 몰라서 그런 말이 나오지. 암탉 알. 내 새끼에게 더 맛있고 좋은 것 골라 먹이려고 허친다. 꼽냐? 진짜 어이없어서 그런 짓 못하게 중간에 막대를 걸쳐 놓아도 계속 허치고 또 허치고 얄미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닌디, 그래도 병아리가 오이 먹는 모습을 보면 힐링되면서 잡념이 없어져라. 오늘은 백봉오골계 병아리 성장과정 세 번째인지라 병아리들 행동이 얼마나 빠리빠리한지 참 그놈들 빠리빠리 잘도 달려다닌다오. 알에서 나온지 열아흘째인지라 그놈들 보고만 있어도 내 마음속 건강한 활력이 넘쳐 흐른디 어쩐다오? 네 번째도 있는디 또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봐요. 네 번째 이야기는 더 재밌단께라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